4항. 예. 3항이 뭡니까? A 문장. 이 같이 해야 돼. A 문장. 여기 4항이 B 문장. 자, 4항을 먼저 보겠어요. 4항이 뭡니까? 핵심 내용이 질심. 예. 맞죠? 질심. 자, 3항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요거는 현역 복무 부적합자. 예. 맞죠? 자, 이거는 질심이고, 이거는 현역 복무 부적합자. 자, 요거 두 개 바꿀 수 있어요. 전부 다 뭡니까? 병역 처분 변경한다. 이거 전부 다 병역 처분 변경입니다. 처분을 변경한다. 맞아. 전부 다 처분 변경하잖아. 자, 요거 차이가 뭡니까? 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12조, 14조에 따라 신체 등급 병역 처분 변경한다. 뭐 12조, 신체 등급 14조 병역 처분 변경한다. 맞잖아. 그리고 질심은 뭡니까? 신체 등급에 따라 병역 처분 변경한다. 뭐가 나와요? 요거. 재신체 검사. 이거 나와. 요게 핵심입니다. 자, 요거 두 개는 전부 다 신체 병역 처분 변경은 똑같아. 여기는 재신체 검사 거쳐서 하는 거야. 여기는 없어. 자, 이 재신체 검사를 넣고 위에 거 풀면 틀려. 자, 이해되죠? 여기는 재신체 검사 왜 있어요? 재신체 검사 왜 있어? 이거잖아. 질심. 자, 질병 심신장애니까 몸이 아프니까 뭡니까? 재신체 검사 해야지. 해서 병역 처분 변경 보급면 처분해줘야지. 이거잖아. 근데 여기는 현역 복무 부적합자는 질심 사유가 아니고, 예, 뭐 홍길동이가 뭐 사고 쳤다 이런 거죠. 예, 이거죠. 이거는 재신체 검사 필요 없지. 신체 사유가 아니잖아. 예. 자, 법이 굉장히 복잡하게 됐는데 여러분 다 이해할 필요 없어요. 자, 이거 두 개 바꾸면 거의 틀려. 이거 두 개 바꾸면 거의 틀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핵심 내용은 이거만 해야 돼요. 뭡니까? 이거 공부할 때, 자, B 문장은 문장이 쉽지. B 문장은 질심. A 문장은 질심 외 사유, 현역 복무 부적합자. 전부 다 병역 처분 변경한다. 근데 여기 표현은 12조와 14조 신체 등급 병역 처분 변경. 이거는 그냥 병역 처분 변경한다. 차이가 뭡니까? 요거밖에 없어요. 요거.
재신체검사밖에 없어. 재신체검사가 어디 나와야 돼? 여기 나와요. 질심에 나와야지. 자, 뒤에 8장에 병역 처분 변경 이거만 나와요. 예. 예. 맞죠? 예. 자, 65조 1항이 뭡니까? 전공질심. 예. 신체검사 거쳐 보훈 처분. 65조 2항 수형자하고 귀하대령은 뭡니까? 신체검사 실시 보훈 처분. 왜 그래요? 수형자하고 귀하대령 이거는 뭡니까? 신체 사유가 아니잖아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 사유 때 재신체검사고 질병심신. 그 외에 내가 죄를 짓다. 죄를 짓는 것은 신체검사하고 관계없어. 죄 때문에 가는 거야. 자, 이것도 똑같아. 예. 자, 이거 바꿔서 내, 뭐 안 나왔는데 바꿔서 내면 난이도 있어. 이해됐죠? 예. 자, 여러분들 그래도 공부할 때는 자, 요거 질심. 근데 여기는 질심이니까 현역 복무 부적합. 저다 병역 처분 변경한다. 근데 질심이니까 재신체검사가 있다. 이거는 재신체검사 없다. 맞죠? 예. 자, 사고 치는 거 갖고 신체검사 관계없어. 뭐하고 똑같아요? 아까 65 수형자하고 똑같아. 여기에 수형자 죄 지은 것도 여기 포함될 수 있죠. 예. 밖에 사고 쳐 애를 때리고 폭행.